히브리서 13장 18절로 29절까지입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만질 수 있고 불이 붙는 산과 침침함과 흑암과 폭풍과 나팔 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있는 곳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그 소리를 듣는 자들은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짐승이라도 그 산에 들어가면 돌로 침을 당하리라 하신 명령을 그들이 견디지 못함이라. 그 보이는 바가 이렇듯 무섭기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너희는 삼가 말씀하신 이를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이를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이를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 그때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여 이르시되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또 한 번이라 하심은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을 영존하게 하기 위하여 진동할 것들 곧 만드신 것들이 변동될 것을 나타내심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아멘. 이거 참 번역이 좀 개역개정이 좀 어렵고 해서 작년에 우리가 이렇게 새 번역으로 읽기도 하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이게 성경을 좀 번역본을 한 두세 가지 가질 필요가 있어요. 영어 성경도 참고로 가지고 대조를 해보면은 뜻이 조금 더 이렇게 명료하게 이렇게 밝혀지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조금 이렇게 난해한 표현들이 있는데 그걸 좀 집중적으로 한번 짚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쨌건 뭐 히브리서는 기본적으로 과거로 돌아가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은 기대했던 것만큼 편하지 않지 않습니까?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아유 그냥 살던 대로 살지 뭐 그렇게 되거든요. 아니 뭐 심지어 베드로나 뭐 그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고 뭐 부활한 모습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무슨 제자는 제자야, 그냥 고기나 잡고 살지 뭐 이렇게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에게 아니다, 일어서라, 앞으로 계속 나아가라, 전진하라, 신앙은 뒤로 물러서지 않아야 한다, 이런 얘기를 우리가 줄곧 반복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신앙의 선배들이 중요하고 바른 길을 꿋꿋이 가는 어른들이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이 세상이 이렇게 된 게 뭡니까? 어른다운 어른이 없어서 그래요. 그렇잖아요?
예. 이렇게 뭐 아이들한테 본이 될 만한 어른이 없고 어른다운 삶이 뭔지를 이렇게 삶으로 살아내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이게 점점 더 미숙해지고 어려지고 그리고 천박해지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천박한 신앙으로 가지 않도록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를 바라보면서 믿음의 경주를 다 마치자, 이런 권면을 계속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특별히 박해가 다가오고 예수 믿는 게 하나도 뭐 별로 기쁜 일도 없는 것 같고 이러면 이런 얘기를 우리가 자꾸 듣게 된단 말이에요. 이런 얘기를 들어야 정신이 번쩍 들고 이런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 시대가 들어야 할 말이기도 하다, 그런 것이죠. 그래서 지금 옛 언약과 새 언약을 다시 비교하는 것이죠. 뭐 쭉 히브리서가 모세보다도 위대한 예수님, 뭐 심지어 뭐 그 어떤 믿음의 선진보다도 위대한 예수님을 쭉 설명하면서 비교하면서 이렇게 좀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 옛날에 제사를 드리던 그때하고 새 언약이 성취됨으로써 우리가 예수 믿는 거하고 얼마나 큰 차이인데 옛날로 돌아가라 하냐? 사실은 뭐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있는데 왜 다시 종교로 돌아가려고 하냐? 그런 것과도 큰 맥이 다 있는 얘기예요. 주님께서 우리를 성전으로부터 자유케 하셨고 제사 형식으로부터 자유케 했는데 무엇 때문에 또 성전을 짓고 또 복잡한 예배 의식을 만들어서 그리 돌아가려고 하느냐? 이런 얘기나 마찬가지 맥이에요. 그래서 깊이 깊이 새겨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 우리가 드리고 있는 이 신앙생활에 의미 없다는 건 아니지만 이게 기준의 전부도 아니고 이 기준이 꼭 옳은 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무슨 교단이 교판이 해서 뭘 싸움 박질하는 거는 그건 쳐다보지도 말아야 돼요. 그들만의 리그니까. 그래서 오늘 이 18절부터 21절은 그 옛날에 그러면 시내산에 강림하던 그 하나님 다시 만나고 싶으냐? 그 제사들이라는 그 제사법 시대로 돌아가고 싶으냐? 어떻게 그때는 시내산에 강림하셨는데 이게 18절부터 21절까지예요. 시작. 너희는 만질 수 있고 불이 붙는 산과 침침함과 흑암과 폭풍과 나팔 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있는 곳에 이른 것이 아니라 그 소리를 듣는 자들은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짐승이라도 그 산에 들어가면 돌로 침을 당하리라 하신 명령을 그들이 견디지 못함이라. 그 보이는 바가 이렇듯 무섭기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하였느니라. 출애굽기 19장과 신명기 4장에 기록된 하나님께서 그 시내산에 강림하던 모습을 이렇게 다시 이게 기록해 놓은 것이죠. 이렇게 오셨는데 그때는 뭐 내가 막 이렇게 가까이 오지도 그렇게 못하게 하던 하나님 아니냐. 절대적인 거리를 두었던 하나님, 오직 두려움만을 초래했던 하나님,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싶은 것이냐? 예.
출애굽기 19장 16절에서 19절까지 한번 읽어드릴게요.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 기슭에 서 있는데 시내산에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연기가 옹기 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 모세가 말하적 하나님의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예. 그래서 이 장로들하고 데리고 간 사람들이 우리는 못 가겠다. 당신이 음성 듣고 우리한테 전해달라. 그렇게 두려워했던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신명기 4장을 보면은 신명기에도 모세가 다시 광야 2세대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임했는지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신명기 4장 11절 12절입니다. 너희가 가까이 나와서 산 아래 서니 그 산에 불이 붙어 불길이 충천하고 어둠과 구름과 흑암이 덮였는데 여호와께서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되 음성뿐이므로 너희가 그 말소리만 듣고 형상은 보지 못하였느니라. 이렇게 두려운 존재로 임했던 하나님, 가까이 할 수 없었던 하나님, 오직 사랑은 느껴지기는 무슨 사랑, 그 앞에 서기도 두렵고 그냥 가까이 가기도 두렵고 멀게 멀게만 느껴졌던 그 하나님이 아닙니까? 예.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계명을 주시고 언약을 맺으시고 그리고는 끊임없는 제사를 요구하심으로 우리의 죄를 기억하게 하기 위한 수단으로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 그 율법 10가지 율계 계명조차도 제대로 못 지키는 우리의 철저한 타락과 무기력함과 그걸 위해서 그런 주신 제사법, 그 제사법 다시 돌아가서 또 동물 제사 드리고 싶니 너희들? 이런 얘기란 말이에요. 논지는 22절부터 24절까지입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그러면 그 옛 언약이 임했던 시내산의 모습과 새 언약이 주어진 시온산의 모습은 얼마나 다른가? 시내산과 시온산이라고 하는 두 가지 산을 비교함으로써 옛 언약과 새 언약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얼마나 다른지. 그런 두렵고 떨리는 하나님, 아니 두렵기만 하고 떨리기만 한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지금 어떤 하나님을 섬기고 있냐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주어진 새 언약 때문에 옛 언약이 완성되고 폐기되고 우리에게 주어진 새 언약으로 인해서 주어진 이 신앙의 자유함은 도대체 어떤 건지 이게 이제 다시 기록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너희가 이런 곳은, 우리 예수 믿는 건 이미 이런 곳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이미 천국에 이르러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이른이란 동사 과거형으로 되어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는 이미 이른 거란 말이에요. 시편 23편 6절 말씀처럼 우리가 여호와의 집이 이미 영원히 거하는 존재가 된 거예요. 그게 구원받은 거란 말이에요. 그게 새 언약의 약속이 우리에게 성취된 거란 말이죠. 우리에게 주어진 그 종말의 때를 미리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어진 상상할 수 없는 선물과 특권이란 말입니다. 우리가 이미 이런 것은 시온산, 시온산은 이게 아시죠? 모리아산. 과거 이름이 모리아산 아닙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드렸던 그 모리아산에 예루살렘 성전이 들어서고 그 시온산 성전이 되고, 예. 거기서 주어진 새 언약에서는 누가 모여 있습니까? 그 새 언약에 받은 언약 백성들은 누굽니까? 거기 보니까, 예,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 새하늘의 예루살렘. 그래서 이걸 지금 이렇게 표현하는 거란 말이에요. 예. 시내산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이 시온산의 새로운 새 예루살렘, 하나님의 새로운 도성, 여기에 이미 우리는 이르렀다. 예. 우리가 땅에 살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은 정말 참 끔찍한 곳이지만, 그러나 우리는 새 언약의 그 주인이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영접함으로, 그분이 우리 안에 내주함으로 우리는 이미 시온산에 거하는 존재, 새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존재다. 예. 하나도 안 기뻐해 보니까 얼굴들이 연휴만 기다리는 건가? 이런 게 들으면 기뻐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우리는 <laughs> 이게 얼마나 큰 차이인지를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아니 되는데, 이게 이 좀 번역이 좀 잘못된 번역이에요. 그래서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교회로 연결되고, 모임은 앞에 천만 천사에 붙어야 돼요. 예. 이 모임이라고 하는 거는 이 뭐랄까요, 축제적인 축제의 즐거운 집회, 그러니까 축제 모임을 말합니다. 이건 이 단어의 원래 뜻은. 그래서 이 모임을 갖다가 어디 붙여서 해석하느냐에 따라 좀 달라지는데, 앞에 천사들에 붙어야 되는 모임이에요. 이 모임은. 그래서 이 보면은 저기 뭡니까?
새번역 같은 데서는 이걸 뭡니까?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 기다리는 이 모임을 이렇게 번역을 해요. 천사들의 즐거운 축제 행사에 모인, 축제 행사에 모인 수많은 천사들. 그러니까 축제 행사에 지금 하늘에는 축제가 벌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 축제의 큰 모임에 참석하고 있는 수많은 이 천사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우리가 이미 이런 곳은, 예수 믿고 나서 이런 곳은 허다한 믿음의 증인들이 둘러서 있는 곳, 그리고 그 많은 사람들이 아주 즐거운 축제를 벌이고 있는 그런 모임에 우리가 이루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영어 성경 보면은 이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ESV 같은 데서는 Innumerable angels in festal gathering, 축제하기 위해서 모인 수많은 이 엔젤들, 천사들이 있는 곳, 그 천사들이 우리를 지금 맞아주고 있는 곳이란 말이죠. NIV 성경은 Thousands of angels in joyful assembly, 너무 기뻐하는 회중들이 잔뜩 있는 이 천사들이 있는 그곳에 우리는 이미 이르렀단 말이에요. 예, 예. 이제 뭐 아멘이 좀 나오려고 말라고 하네. 예. 그래서 이게 이 모임이라는 이 그 축제 모임은 앞에 그 수많은 천사들이 지금 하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교회는 뭐라고 번역을 됐냐면은, 그러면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교회가 된다. 장자들의 교회. 예. 장자들이란 유업을 받은 사람들이 장자로 표현하잖아요. 재산권과 약속을 받은 사람들이 장자란 말이에요. 예. 그 사람들이 이루고 있는 교회로. 여러분들이 뭐 지금 나는 차남인데요, 나는 3년대요. 그게 아니라 <laughs> 이 약속을 받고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사람들은, 예, 그날의 장자권을 계승한 사람들이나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시온, 누구예요? 에스더처럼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에 팔아먹거나 그런 존재가 아니라 장자권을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장자들의 모임인 교회, 그 총회, 거기에 이미 우리는 들어가 있는 존재란 말이에요. 예. 얼마나 이게 놀라운 신분의 변화입니까? 그리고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 우리가 지금 이루고 있는 곳에 지금 누가 누가 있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도대체 어디, 우리는 예수 믿고 나서 누구와 지금 같이 있는 거냐? 예. 안 보이는 이 존재들이 다 우리와 같이 있는 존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이는 것만 보고 살아가는 사람들과는 여러분 이게 다를 수밖에 없잖아요. 우리에게는 허다한 믿음의 사람들이, 천군 천사들이 있고, 그들이 지금 즐거운 축제를 벌이고 있고 말이죠. 이런 걸 머릿속에 그려야 되는 거죠. 그리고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그 다음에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 우리를 온전하게 만드는 그런 의로운 영들, 의가 완성된, 의로 이렇게 종결된 그런 영들이 가득한 곳에 우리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누구 때문에 이 일들이 다 일어난 거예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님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예. 그 예수님께서 어떻게 했기 때문에? 우리를 보혈로 덮어주셨기 때문에, 그분의 피로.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아벨의 피는 어떻게 돼요? 아벨은 의인이지만은 가인에게 형에게 죽음으로써 피를 흘렸지만은 그의 피는 땅에서 호소하지 않았어요. 그건 저주를 호소하는 거란 말이에요. 원수 갚아주십시오. 나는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그래서 아벨의 피는 그런 효력이 없었지만, 그건 저주의 효력이 있었을 뿐이지만, 예수님의 흘린 피는 뭐예요? 십자가에서 흘린 피는 뭡니까? 우리에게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를 옮겨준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을 이기고 우리를 전혀 다른 존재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피가 우리를 의롭게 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데 이미 이르러 있는 존재가 되었다. 예. 이런 우리 신분의 변화를 한 번 더 강조하고, 근데 왜 과거로 돌아가려고 하니? 그 제사 다시 드리고 싶은가? 여러분들 그 동물 제사 다시 드리고 싶은 거예요? 유대교로 다시 돌아갈래? 회칠한 무덤으로 돌아갈래? 그렇지, 계속 고개를 흔들어야 돼. 안 하겠다고. 난 안 갑니다. 나는 절대 시궁창으로 돌아가지 않겠습니다. 나는 과거로 돌아가지 않겠습니다. 나는 죄의 덫으로 다시 묶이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죄를 또 우리가 뭐 범할 수도 있고 죄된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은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되었고 누구 때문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정확히 날마다 기억한다면 다시는 죄로 돌아오고 싶지 않죠. 그렇잖아요? 안 지으려고 뭐 애를 쓰고 무슨 뭐 몸부림칠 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 안에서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맺혀지고 우리의 관계가 다 변하고 있고 이런데 옛날에 그렇게 그냥 지지고 볶고 살던 곳으로 돌아가고 싶겠습니까? 정말 못된 남편하고 이혼한 여자가 그 남편을, 아, 그래도 그 옛날 남편이 좋았어. 정신 나간 여자죠. 뭐. 정신 나간 거예요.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피해 효과를 우리가 한번 보자고. 피해 효과를. 아벨의 피는 어째? 창세기 4장 10절이에요. 창세기 4장 10절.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내 아우의 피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그래서 그 아우의 피가 말이죠, 땅에서 저주를 받는다. 이건 저주의 피 아니에요? 예수님의 피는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의 피는 에베소서 2장 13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시작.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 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이게 그리스도의 피의 효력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가 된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원수된 사람들이에요. 가인과 아벨처럼 원수된 게 아니고, 우리는 옆에 있는 사람이 원수가 아니고 막힌 담이 다 허물어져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된 사람이란 말이에요. New creation, 새로운 피조물이 된 거 아니에요. 보라, 옛 것은 지나갔으니 이제 새 것이 되었도다. 다 이게 새 것이 되었는데 여러분 다시 돌아오고 싶습니까? 우리가 새 옷만 입어도 헌옷 다시 입고 싶지 않은데, 새 차만 바꾸어도 헌차 타고 싶지 않은데, 어떻게 우리가 신앙은 그렇게 하냐는 말이에요. 그리스도를 만나서 새 언약의 사람이 되었으면 이제 옛 언약을 그렇게 그리워할 때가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전혀 다른 존재가 되었다. 이게 우리가 이게 뼛속 깊이 새겨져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세상을 봐도 안 부럽지. 그리고 세상이 안 두렵지. 뭐 허장성세지 저게 뭐가 있는데 조금 있으면 다 사라질 거나 마찬가지인데. 꿈속에 또 꿈이고 일장춘몽이나 마찬가지인데 그 세상이 그렇게 부러워가지고 맨날 세상을 놓고 기도하는 게 이게 말이 되냐 이 말이에요. 아무것도 없어도 다 가진 자로 살 수 있는데. 아멘 한 사람만 그렇게 살지어다. <laughs> 자, 하여튼 그래서 이게 그러니 25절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너희는 삼가 말씀하신 이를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이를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이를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 그래서 우리는 모세는 그 시내산에서 받은 언약을 가지고 땅에서 선포했단 말이에요. 그는 그냥 메신저예요. 그냥 메시지를 전달한 사람, 전달자에 불과하지만 예수님은 말씀이 곧 육신이 된 분이란 말이에요. 그분 자신이 하나님의 음성이란 말이에요. 본인은 하나님의 음성을 다 듣고 그대로 내가 전했다라고 표현하고 계시지만 우리는 요한복음을 통해서 그분이 곧 말씀, 로고스가 곧 성육신하셨고 그분이 곧 하나님의 음성이고 그분이 곧 하나님이시다 하는 믿음을 우리가 갖고 있는데, 그러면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신 그걸 우리가 거절하면, 거부하면 도대체 어떤 저주가 임하겠냐, 어떤 불이익이 생기겠냐는 말이에요. 모세가 말한 거 안 지켜도 그렇게 억울한 일들이 생기고 비참한 결과를 맞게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고라의 자손들 그 자리에서 뭐 땅에 파묻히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해주시는 이 말씀을 거역한다면 무슨 결과가 있겠는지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것이죠.
자, 26절 27절입니다. 시작. 그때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여 이르시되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또 한 번이라 하심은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을 영존하게 하기 위하여 진동할 것들 곧 만드신 것들이 변동될 것을 나타내심이라. 말은 좀 어렵게 번역이 되고 표현이 되어 있지만, 그 당시는 그냥 시내산에서는 온 땅이 진동하고 말이에요. 그랬지만은 지금은 하늘이 진동한다. 땅만 진동했지만 지금은 하나님의 음성이 임했기 때문에 온 천지가 다 진동하는 거예요. 이는 학개서에 나온 표현을 이렇게 잠깐 빌려온 것으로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학개서를 한번 읽어보면은 학개서 2장 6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마지막 시대의 종말론적 상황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마지막 때가 온다. 그 마지막 때란 또 새 시대가 열리는 것이다. 그래서 마지막 징조는 곧 새 시대의 징조이기도 하단 말이에요. 구원이 곧 심판이듯이, 심판이 곧 새로운 구원의 완성이듯이, 이제는 땅만 진동하는 게 아니라 그분이 오시면 하늘과 땅과 온 천지가 진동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령 세례만 받아도 온 전신이 진동하는 걸 느껴야 마땅하단 말이에요. 내 인생 전체가 흔들려서 도저히 과거의 인생으로 사라지지가 않는 걸 경험하는 게 이게 예수 믿는 거고, 이게 성령 세례 받은 것이고, 그렇게 살아가는 날마다의 삶을 우리는 성령 충만한 삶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13장 31절 말씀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같이 읽습니다. 시작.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라. 이 천지 다 없어진답니다. 없어질 것 여러분들 이게 붙들고 살겠어요? 필요하니까 조금 붙으세요. 필요한 만큼만 붙으세요. 더 필요 없는 거 많이 하지 말고. 그러니까 우리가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하나님의 영영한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존재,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존재, 신명기에서부터 나오는 그 말씀이나 동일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이 모든 걸 다 답을 얻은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자마님과 말씀하다 우리는 위경 때마다 말씀을 보내어 우리를 위경에서 건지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셔야 돼요. 예. 돈이 없어도 말씀이 와서 돈에서 풀려나는 걸 경험해야 되고, 일이 어려움을 겪더라도 그 어려움이 여러분들이 말씀을 받음으로 그 일이 해결되는 걸 경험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안 되면 맨날 사람을 쳐다봐요. 누가 좀 있으면 돈이 있나, 저 사람을 찾아가면 좀 힘이 될래나, 저 사람을 가면은 좀 내를 좀 도와줄래나, 맨날 사람 틈바구니에서 그냥 사람 걱정만 하고 사람 속에 갇혀 사는 존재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저 인간들이 다 사라지겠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하다.
그러면 여러분, 말씀 한 절을 우리가 먹고 말씀 한 절을 감송하고 그 말씀 한 절을 하루 종일 묵상하는 게 그게 얼마나 복된지를 알게 된단 말이에요. 악인의 꾀를 쫓는 게 복이 아니고 죄인의 길에 서는 게 복이 아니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는 게 복이 아니라 이 영영한 말씀, 사라지지 않을 말씀, 이 영원한 말씀, 한마디 말씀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종일 주야로 묵상하는 것보다 더 복된 삶이 없다. 이걸 여러분 확실히 이걸 믿음으로 살아내야 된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뭐 여러분 뭐 천지는 없어져도 뭐 그래 없어지나 보다. 예. 그래서 우리는 천지가 없어진 뒤를 이미 그 없어진 미래에서부터 이 현재를 바라보기 때문에 현재가 여러분 다 해석되는 삶이 된단 말이에요. 우리 예수 믿고 나서 과거가 해석되었듯이 미래적 현재를 살게 되면은 이 현재가 다 눈에 이렇게 투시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무슨 뭐 안광이 지배를 철한다나 이런 표현이 아니라 말씀이 세상을 철하는 거예요. 관철하는 겁니다. 예. 그래 제발 뭐 옆 사람들하고 부딪힐 것도 없고, 아이 저것도 사라질 인간인데 뭐 내가 뭐 그림자하고 싸울 게 뭐 있나? 그러고 사는 거죠 뭐. 그림자하고 싸우면 뭐예요? 한 10년, 20년 지나면 이름도 기억도 안 나요. 누구하고 싸웠는지. 그러니까 30년, 50년 지나도 기억될 이름을 사랑하고 살아야지 기억도 안 날 인간을 미워하고 왜 사냐고. 헛 일이죠. 자, 28절, 29절 읽고 정리합시다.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예. 그게 우리가 이 은혜를 받자고 번역했는데 더 그냥 감사하자, 이게 더 좋은 번역이에요. 예. 그래서 뭐 새 번역도 보면 감사하자 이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 우리는 없어지지 않는 나라, 영원한 나라를 상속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하자. 모든 일에 감사하자, 범사에 감사하자, 항상 감사하자. 이게 우리의 삶의 태도가 되는 것이죠. 근데 그 감사하는 태도가 경건함과 두려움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을, 구약의 하나님이거든 신약의 예수님이거든 우리가 경건함과 두려움, 외경심을 가지고, 그러나 그걸 우리 자발적으로 기꺼이, 기꺼이 기쁘게 그분을 섬기는 존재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은 그러나 소멸하는 불이라고 돼요. 불은 메타포예요. 불은 심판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의 불로 망했고 다 불로 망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렇게 소멸하는 모든 것을 다 없이 하는 심판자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죠? 예. 이 신명기 4장 24절 그 말씀에 나온 얘기예요. 신명기 4장 24절 한 번 더 읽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은 자기의 것을, 자기의 영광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소멸하는 불, 모든 것을 다 없앨 수 있는, 모든 것이 다 사라지게 할 수 있는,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할 수 있는 그분의 권능 앞에서, 그분의 위엄 앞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누구 된 것인가를 기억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그분의 유산을 받은 분이다. 우리는 그분의 유산으로 살아가는, 그분의 말씀을 유업으로 삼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이 놀라운 사실 앞에 기뻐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기뻐하려고 억지로 짜내는 기쁨이 아니라 우리 안에 샘솟듯 솟아오르는 기쁨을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그 기쁨의 원천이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헤아릴 수 없는 사랑과 날마다 그 사랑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오늘도 주와 함께 이 모든 것들 넉넉히 이겨내는 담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이전에 고개 숙인 참된 그리스도인들 위해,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들 위해, 그리고 아름다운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